안녕하세요 여러분, 자인스쿨 김자인 멘토입니다. 25년 상반기 CJ그룹 채용이 4월 3일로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지고 계신 CJ제일제당, 지금부터 한번 본격적으로 기업조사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시작은 항상 네이버페이 증권에서 CJ제일제당 검색하고 전자공시 클릭한 후에 정기공시 누르고 검색 누르면 우리 다트에서 DART 보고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DART 보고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주들이 참고할 수 있도록 경영 현황을 좀 투명하게 공개를 해놓은 자료인데 우리 이걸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분석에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합시다. PDF 다운로드 받을 거고요. 자인스쿨의 라이브 VOD 클래스에서 지금 이 기업 분석 몇백 페이지 되는 이 DART 보고서를 다 읽을 필요 없이 바로 분석을 해드리는 PDF 파일 분석 GPT를 공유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이 GPT에다가 CJ제일제당의 사업 보고서 한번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햇반이나 비비고 만두 모르시는 분 거의 없으시죠? 그런데 이 브랜드들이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K푸드 대표 선수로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CJ제일제당은 단순한 식품회사가 아닙니다. 햇반 비비고처럼 익숙한 제품부터 글로벌 발효 정제 기술을 바탕으로 한 바이오 산업까지 지금 복합 식품 생명공학 기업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비비고 같은 경우에는 미국, 중국, 유럽까지 진출하면서 진짜 K푸드 대표 주자로 자리를 잡았고요. 한편으로는 세계 최고 수준의 발효 기술력을 기반으로 트립토판과 같은 고부가가치 아미노산을 생산하는 바이오 부문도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식품과 바이오 이렇게 두 축을 가진 기업이기 때문에 성장성과 안정성 정말 모두 갖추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신 이슈 살펴볼게요. CJ제일제당은 최근에 사업 구조를 정말 확 바꾸고 있어요. 2024년에는 바이오와 F&T 사업을 통해서 고부가 제품 중심의 수익성 개선에 나섰고요. 브라질 자회사 셀렉타는 매각을 해서 사업 포트폴리오를 좀 단단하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또 비비고를 중심으로 글로벌 전략 제품 GSP를 확대하면서 해외 시장에서 K푸드 대형 브랜드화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자기소개서에서요, 여러분, 이 GSP, Global Strategy Product, 글로벌 전략 제품이라는 키워드를 강조하시고 거기에 어떤 제품군들이 있는지 꼭 살펴보세요. 이것도 정말 자소서의 중요한 키워드가 되니까요. 그래서 현재 CJ제일제당이 어떤 부분에서 돈을 벌고 있고 어떤 부분에서 성장 가능성이 있냐, 이걸 한번 살펴볼 텐데요. 여러분, 뻔한 ESG, 뻔한 기업의 홍보 기사들로 구성된 자소서 쓰지 마세요. 자, 어떤 부분이 돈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CJ제일제당의 돈 되는 사업은 여전히 식품입니다. 햇반, 만두, 간편 가정식까지 프리미엄 HR 중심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죠. 그런데 더 주목할 건 바이오 산업입니다.
트립토판, 알지닌 같은 좀 고기능 아미노산을 중심으로 고수익 구조로 좀 전환을 하고 있어요. 단순한 원료가 아니라 기술로 만든 프리미엄 소재라는 점이 강점이고요. 이 두 축을 기반으로 국내 1위를 넘어서 글로벌 1위를 향한 확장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업계 트렌드도 한번 알아볼 텐데요. 요즘 식품기업 채용에서 꼭 나오는 질문, 업계 트렌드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건강한 식품이 트렌드다 이런 말 하면 너무 약하죠. 그래서 제가 바로 지금 CJ제일제당을 중심으로 한 진짜 트렌드 키워드를 한번 정리해 볼 텐데요. 식품업계는 지금 프리미엄과 글로벌 이 두 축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CJ제일제당은 고단백, 저당, 기능성 소재 중심의 제품 개발에 집중을 하고 있고 또 비비고 같은 브랜드로 K푸드를 좀 세계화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반면 바이오 분야에서는 기존의 대량 생산 아미노산보다 스페셜티 제품으로 수요가 이동 중입니다. CJ는 이 흐름을 모두 선도하고 있다는 점에서 시장 주도권을 줄 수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우리 앞으로의 사업 전략과 방향성은 어디로 흘러갈까요? 여러분, CJ제일제당이 단순히 햇반 잘 파는 회사로 보인다면 지금부터 주목하셔야 됩니다. 이 회사는요, 기술보다 경험, 제품보다 가치를 파는 방향으로 진화 중입니다. CJ제일제당의 전략은요, 선택과 집중이에요. 바이오와 F&T를 통합해서 좀 수익성 구조를 정말 고도화하고 있고요. 식품 쪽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global strategic product를 선정해서 이제 브랜드 기반으로 점점 키워나가고 있어요. 단순히 제품을 파는 게 아니라 고객 니즈에 맞춘 프리미엄 경험을 제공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기술보다 고객, 제품보다 경험 중심이라는 점에서 고객 가치 기반 전략이 좀 핵심 전략이라고 볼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우리 재무 포인트 한번 보겠어요. 재무 포인트, CJ제일제당의 재무제표를 보면 안정성과 성장성을 정말 동시에 보여줍니다. 특히 바이오 부문 전년 대비 매출 1.8%, 영업이익은 무려 34%나 증가했습니다. 트립토판 같은 스페셜티 아미노산 매출이 26%나 오른 것도 주목할 만하고요. 기존의 식품 안정성에 기술 기반 고수익 사업까지 갖춘 구조는 여러분들의 장기적 커리어에도 굉장히 매력적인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우리 문항 분석으로 한번 넘어가 봐야 될 텐데요. 자, 문항 1번 CJ제일제당 해당 직무에 지원한 동기 그리고 입사 후 성장 로드맵을 구체적으로 작성해달라고 써져 있습니다. 이 문항은 지원자가 왜 CJ제일제당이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커리어를 쌓아갈 건지를 묻는 항목이에요. 식품과 바이오라는 이 두 개의 성장축을 가진 CJ제일제당의 특징을 잘 녹여서 내가 가지고 있는 기여할 수 있는 방향과 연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제 식품 쪽을 쓰시는 분들은 글로벌 전략 제품을 굉장히 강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바이오 쪽 쓰시는 분들은 고기능성 바이오 소재 기획에 관심이 있다면 관련 경험을 좀 어필해 주시면 좋겠죠. 자기가 쓰는 분야가 만약에 공통 분야다라고 하면 바이오 사업을 하고 있는 것도 내가 잘 이해하고 있다, 이걸 어필해 주시는 게 굉장히 좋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원하시는 방향에 맞춰가지고 방향성을 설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우리 CJ제일제당의 단골 문항이죠. 온리원 가치를 어떻게 창출했는지, 그 경험을 어떻게 어필했는지 이야기해달라는 건데요. 이 세 가지 문항을 반드시 다 드러내실 필요는 없어요. 내가 두 가지 소재를 활용해서 딱 두 가지 키워드만 정확하게 드러낸다. 혹은 셋 중에 딱 하나만 드러낸다. 이런 전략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대신에 어떤 문제 상황에서 스스로 기준을 만들고 남들과 다르게 문제를 해결한 경험이 있는지, 단순히 성과를 냈다 이런 것보다도요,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 기존의 방식이 아닌 새로운 시도를 했다, 좀 이런 흐름으로 작성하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특히 마지막 문항에서는요, 이 경험에서 발휘했던 이 강점을 CJ에서 어떤 방식으로 재현할 수 있을지 써주세요. 특히 식품 기획 개발, R&D 직무라면 소비자 중심의 차별화된 제품 아이디어나 기존 공정의 효율화 이런 것들과 연결하면 더 설득력이 높아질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CJ제일제당 기업 분석도 좀 도움이 많이 되셨을까요? 저희가 이제 CJ제일제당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기업 분석 꾸준히 업로드할 예정이니까요. 자인스쿨 구독부터 알림 설정, 댓글까지 꼭 눌러주시면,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큰 도움이 됩니다. 만약에 또 필요하신 기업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CJ그룹 채용 열심히 준비해주셔서 꼭 합격 소식까지 들려주세요. 감사합니다.